시작하겠습니다. 자, 87회 문제입니다. 1번. 재무제표 작성과 표시 일반 원칙에 대한 내용이다. 틀린 것은 물었습니다. 재무제표 작성과 표시에 대한 책임은 경영진에게 있는 거 당연히 맞죠. 경영진에게 있습니다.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공정하게 표시해야 되는 거 맞죠? 중요하지 않은 항목이라 할지라도 성격이랑 기능이 유사한 항목과 통합해서 표시할 수 있다. 네, 3번이 틀렸습니다. 자본잉여금 이익영으로 구분하는 것도 맞습니다. 2번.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순서, 제일 먼저 제조원가 명세서를 작성을 해야 손익계산서가 작성이 되고요. 손익계산서가 작성이 돼야 이익영음 처분계산서가 작성이 되고 마지막에 재무상태표가 작성이 되겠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니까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실기할 때, 그쵸? 제손, 이제 요 순서 많이 연습을 해봤을 거예요. 자, 재고자산 평가 방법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물었습니다. 옳지 않은 거. 후입선출법은 실제 물량과 흐름이 일치하는 방법 아니죠. 3번에 틀린 것은 1번이네요. 선입선출법이죠. 선입선출법이 실제 물량 흐름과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거, 그죠? 일반적인 물량 흐름이죠. 1번이 틀렸어요. 선입선출법을 적용을 하면 옛날 걸 먼저 팔아치우는 거잖아요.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파는 거니까. 그래서 남아있는 기말 재고는 가장 최근에 게 남아있겠죠. 네, 2번 맞죠. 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면 이익이 커져요. 그러면 이익이 크려면, 자, 여기 보세요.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매출 총이익이란 말이죠. 이익이 크려면 매출원가는 적게 계상되는 거 맞죠? 네, 이익이 크려면 매출원가는 적게 나와야 됩니다. 매출원가는 적게 계상되는 거 맞아요. 총평균법은 기초 플러스 매입, 그쵸? 에 대해서 평균 단가를 계산하는 게 총평균법이다라고 우리 한번 해봤습니다. 4번. 개발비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을 물었습니다. 개발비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 연구활동비는 연구비죠. 얘는 연구비, 비용 처리가 되는 거예요. 비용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가가 들어가 있는 게 일단은 답이 되겠죠. 그쵸? 가가 들어가 있는 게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생산 전 모형의 설계 및 제작 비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생산 전에 모형의 설계 및 제작 비용은 개발비하고는 관련이 없죠. 그쵸? 개발활동에 사용할 기계장치 취득원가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요. 당연히 들어갑니다. 다가 들어가 있는 거. 그러면 네, 얘는 아니고요. 얘도 아니네요. 그쵸? 4번이 답이네요. 개발활동에 사용하는 기계장치의 감가상각비? 예, 감가상각비는 해당 사항이 없죠. 감가상각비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새로운 제품에 대한 여러 대체 안에 탐색, 평가 비용. 제가 지금 문제를 잘못 해석하고 있었어요. 문제를 잘못 해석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개발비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을 물었어요. 개발비에 포함되지 않는 거, 그죠? 연구비는 당연히 포함이 안 되죠. 연구비 포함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생산하기 전에 모형의 설계 및 제작 비용. 이거는 개발비에 다 들어가는 거죠. 개발비에 포함이 되는 거고요. 개발비에 포함이 되고요. 개발활동에 사용할 기계장치 처리원가, 기계장치죠. 기계장치는 자산입니다. 기계장치는 자산이에요. 그러니까 개발비에 포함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발활동에 사용하는 기계장치 감가상각비, 개발활동 관련돼 있죠. 그러니까 얘도 역시 마찬가지 개발비에 들어가는 거 맞아요. 새로운 제품에 대한 여러 대체안의 탐색 평가 비용은 개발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가다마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새로운 제품에 대한 탐색비, 이런 것들은 그냥 비용 처리가 되는 거예요. 비용. 네, 개발비가 아닙니다. 4번이 개발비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5번 자본에 관련된 설명이 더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본금은 발행한 주식의 액면금액에 발행 주식 수 곱하는 거 맞아요. 소유주인, 주주의 몫이죠. 자산 마이너스 채권자의 지분의 부채를 차감한 것도 맞습니다. 자산 마이너스 부채는 자본 맞아요. 기타 포괄 손익은 미실현 손익입니다. 당기 순이익에 반영되는 게 아니라 자본 항목으로 반영이 되는 거죠. 3번이 틀렸네요. 기타 포괄 손익은 당기 순이익에 반영되는 게 아닙니다. 자본이지. 자, 이 경우에는 법정 적립금, 임의 적립금, 미처분경금으로 구분 표시되는 거 맞고요. 자, 6번 자본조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물었습니다. 매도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 눈에 확 띄네요. 기타 포괄 손익입니다. 매도가능 증권 평가 손실은 기타 포괄 손익. 손익계산서 작성 기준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실현주의, 수익비용 대응 원칙, 총액주의 원칙인데, 그쵸? 3번이 틀렸네요. 총액주의 원칙이에요. 발생주의 원칙 맞죠? 틀린 것은 3번. 자, 매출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매출원가 기초상품에, 그쵸? 기초상품 3만원에 매입운반비 더해줘야 되겠죠? 네, 그러면은 플러스 5만원 했더니 155만원이 매입액이에요. 기말상품 빼주시면 되는 거죠? 그럼 157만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157만원.
제품 제조원가를 계산함에 있어 옳지 않은 설명을 물었습니다. 제품 제조원가는 원가 3요소의 기말 재공품, 기초 재공품 반영해서 계산하는 거 맞죠? 기말 원재료 가액이 기초 원재료 가액보다 작을 때 이렇게 재료 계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재료 계정을 그려서 재료는 자산이에요. 그래서 기초가 차변, 기말이 대변에 갑니다. 매입하면 역시 차변이죠. 자, 지금 기말 가액이 기초보다 작다고 그랬어요. 기초를 200원으로 하고 기말을 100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말 원재료가 기초 원재료보다 작다라고 그랬으니까 제가 아무 숫자를 집어넣은 거죠. 자, 매입을 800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 재료비는 900원이 되겠네요. 그러면 재료비는 매입액보다 커진다? 커진다가 직접 재료비는 그죠? 매입액보다 커졌죠? 여기 봐요. 매입액이 800원인데 재료비는 900원이니까 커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공품 계정을 그려서 역시 기초가 차변이고요. 기말이 대변이고 여기 뭐 들어가죠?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제품 제조원가가 들어가겠죠? 제품 제조원가. 자, 기말 재공품이 기초 재공품보다 작다. 얘도 200원, 얘도 100원 제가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당기 총 제조원가를 만약에 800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제품 제조원가는 900원 나오겠죠? 제품 제조원가는 총 제조원가보다 커진다. 맞죠? 제품 제조원가는 얘가 뭐예요? 총 제조원가잖아요. 총 제조원가보다 커졌습니다. 맞아요. 당기말 미지급 급여가 전기말 미지급 급여보다 작을 경우에 당기 발생액은 지급액보다 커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미지급 급여 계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미지급 급여 계정을 그려서 여러분 미지급자가 들어가는 것들은 부채거든요. 부채예요. 부채는 기초가 대변, 기말이 차변입니다. 급여를 지급하면 차변이겠죠. 급여를 지급하면 차변이에요. 여기를 우리가 발생액이라는 말을 씁니다. 여기를 발생액이란 말을 써요. 자, 당기말 미지급 급여가 전기말 급여보다 작을 때, 그 얘가 200원, 얘를 100원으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100원으로. 당기말 미지급 급여 100원, 전기말 미지급 급여를 200원. 전기가 기초니까. 자, 여기를 900원으로 하면 여기는 800원으로 나오겠죠. 당기 발생액은 800원은 당기 지급액보다 900원보다 여기 발생액이 800원, 900원, 지급액이 900원 나왔잖아요. 그렇죠? 커진다? 네, 작아진다죠. 발생액은 지급액보다 작아졌습니다. 4번이 틀렸어요. 요거는 자주 나오지 않는 거였었으니까 꼭 기록을 하시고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리에서 총 제조원가를 계산을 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총 제조원가를 계산을 해라. 재공품 계정을 그려야 되겠네요. 재공품 계정을 그려서 재공품 일단은 직접 재료비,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네, 요게 당기 총 제조원가예요. 당기 총 제조원가. 자, 제조간접비 180만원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접 노비는 120만원 나와 있고요. 직접 노비는 120만원. 그러면 직접 재료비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당기 원재료 재고가 20만원 증가했어요. 그러면은 기초 재료 플러스 재료 매입 마이너스 기말 재료, 마이너스 기말 재료, 얘가 재료비란 말이에요. 지금 매입액이 250이에요. 재료 매입액이 250이고요. 당기 재고는 20만원이 증가했어요. 기초를 0으로 놓으면 얘는 20만원이 된다는 얘기죠. 아무 숫자는 집어넣어도 괜찮아요. 무조건 20만원이 증가했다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10만원이면 얘는 30이 되는 거고 얘가 100이면 얘는 120이 되는 거죠. 네. 그럼 250에서 20만원 빼면 230만원이 재료비가 됩니다. 230만원이 재료비. 그러면 630, 잠깐만요. 두 개 더 해주시면은 120, 180 더 해주시면은 300, 530이죠? 530. 네. 530만원입니다. 10번의 답은 1번. 자, 종합원가 계산의 특징으로 가장 옳은 것은 물었습니다. 직접비, 간접비 나눠주는 것은 개별원가 계산이죠. 개별원가 계산. 대량 생산하는 경우에 적용하는 게 맞죠? 2번입니다. 주문이나 제조간접비 이런 것들은 다 개별원가 계산 관련된 표현들이에요. 자, 12번. 단계 배부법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물었습니다. 최초 배부되는 부문의 경우에는 자신을 제외한 다른 모든 부분에 배부되는 거 맞아요. 처음에는 세 군데 모두 배분된다. 이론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순차적으로 배부하는 것도 맞죠? 순차적으로 배부하는 거 맞습니다. 배부 순서에 따라서 배부액이 달라지겠죠. 완전히 고려해서 이론적으로 가장 타당한 것은 상호배부법이죠. 상호배부법. 네, 12번에 4번은 상호배부법에 관련된 표현입니다. 13번. 자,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에 관련된 설명이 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원칙적으로 재화나 용역 공급 시기에 발급해야 되는 거 맞죠? 일정한 경우에는 공급 시기 전에도, 물건을 팔기 전에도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 3번이 틀렸어요. 다음 달 10일까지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는 거죠. 다음 달 10일까지. 3번이 틀렸습니다. 법인사업자는 전자세금계산서를 의무적으로 발급해야 되는 거 맞고요.
자, 부가가치세법상 납세의제 관할 세무서장은 조기 환급은 그죠? 15일 이내에 환급을 해줘야 되겠죠? 14번에 2번입니다. 11월 20일 기계장치를 1100만원에 공급하고 어음을 받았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2월 10날 부도가 발생을 했습니다. 여러분, 부도는 6개월이 경과돼야 돼요. 2월 10날 부도가 발생을 했으니까는 2, 3, 4, 5, 6, 7, 그죠? 그 2기 때, 예정 때는 안 되고요. 확정 때 됩니다. 네. 2기는 2기인데 예정 때는 안 돼요. 확정 때. 이 속에 부가세 100만 원 있으니까 공제 대상 대손세금 100만 원이 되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대손세 공제는 확정 때만 되는 거예요. 확정 때만. 그래서 예정은 무조건 아니고요. 2월 10날 부도 났으니까 부도 발생일로부터 6개월이 경과돼야 돼요. 플러스 6개월 하니까는 네, 7월이 그죠? 플러스 6개월은 8월이 되는 거죠. 8월. 그러니까 2기 되고요. 예정이 아니라 확정 때 금액은 100만 원입니다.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87회 문제까지.